이거 새로운 거 아니죠.
네.
옛날에도 시도했고 역대 서울시장들을 다 시도했는데 다 실패한 거죠. 예. 그런데 어쨌든 좀 해보겠다. 그래서 기회는 줄 겁니다. 구역 지정이 됐던 간에 뭔가 간에 기회는 주고 그 기회를 포착해서 단타치고 물리지 않고 빠르게 돈을 버는 사람도 분명히 존재할 거예요. 안녕하세요. 석현파파입니다.
안녕하세요. 탱크맨입니다.
오랜만에 만담 시간으로 돌아왔습니다. 너무나 중요한 계획안을 우리가 좀 설명을 좀 해야 돼서 서울특별시 도시주거환경정비 기본계획 해가지고 도시정비형 재개발 사업 부분 수립안, 재건축 아닙니다.
네. 네.
재개발이고 도시정비형 재개발인데 가장 중요한 건 최근에 나왔어요. 오세훈 서울시장 체제하에 최근에 나온 건데, 자, 재개발을 가장 먼저 활성화시키고, 왜냐하면 재건축을 먼저 활성화시키기에 상당히 좀 부담스럽죠. 가격이 전국적으로 펌핑될 가능성이 높아서. 그래서 일단 재개발부터 활성화시키고 재건축을 하겠다, 이제 이런 것 같은데, 이 서울시 홈페이지를 우리가 좀 익숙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강의나 혹은 이 칼럼에서, 그리고 이제 서집달에 보면은 중요한 사이트들을 정리를 해서 올린 목록이 있습니다. 그 시간 나시면 한번 보시면 되는데, 서울시에서도 재개발 구역 지정이 가능할 만한 곳들을 안내해주는 이 사이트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유심히 좀 보시면 되는데, 중요한 건 그거예요. 거기에서 지정이 유력해 보이는 곳, 그런 곳만 열심히 보고, 그렇지 이 표시가 되어 있지 않은 곳은 볼 필요가 없다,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양이 상당히 많은 지금 PDF 자료인데 핵심은 이겁니다. 결국은 제가 책에도 썼지만 도시환경정비사업, 도시환경정비사업이 뭐예요? 땅의 용도가 좋은 상업지역, 준주거지역, 준공업지역에 대한 재개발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핵심 내용은 제가 볼 때 이거 같아요.
네.
재개발을 활성화한다는데 정작 오세훈 서울시장은 재개발 영역 중에서 활성화하고 싶어하는 구역이 딱 있어요. 거기가 바로 상업지역, 준주거지역, 준공업지역 라인인데, 특히 상업지역, 물론 준공업지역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근데 준공업지역은 여태까지 계속 강조해왔으니까 이제 더 이상 강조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가장 중요한 건 상업지역을 너무나 하고 싶은 거예요. 서울의 상업지역 그 노후도가 심한 곳이 어디죠? 대표적으로 종로구 중구가 있죠.
네.
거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도시환경정비사업은 상업지역, 준공업지역, 준주거지역에서 하는 재개발의 용어인데, 그곳에 이제 지역 중심 이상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서울시 공문에서도 거점을 강조하죠. 3도심, 7광역 중심, 12지역 중심 이상. 거기에 하나 더 플러스해서 역세권 지역. 역세권 지역은 지구 중심이 포함된 곳이기 때문에 사실상 여기선 빠져있지만 지구 중심도 포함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3도심, 7광역 중심, 12지역 중심, 역세권 지역 등에서 땅의 용도가 좋은, 땅의 용도가 좋지 않은 일반 주거지역 말고 거기는 그냥 일반 모아타운이나 신통계획하면 되니까. 그런데 말고 상업지역과 준주거지역, 준공업지역을 밀어주겠다. 얼마 전에 얘기했던 세운상가를 중심으로 그 옆 동네인 그 동대문 밀레오레나 이런 상가 타운들을 중심으로 한 도심 재개발을 드디어 칼을 뽑겠다는데 이거 새로운 거 아니죠.
네.
옛날에도 시도했고 역대 서울시장들을 다 시도했는데 다 실패한 거죠. 예. 그런데 어쨌든 좀 해보겠다. 그래서 기회는 줄 겁니다. 구역 지정이 됐던 간에 뭔가 간에 기회는 주고 그 기회를 포착해서 단타치고 물리지 않고 빠르게 돈을 버는 사람도 분명히 존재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걸 한번 쑥 훑어보는데 물론 시간 나시면 다 보시면 좋은데 일단은 좀 중요한 거 위주로 몇 포인트 좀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정리를 해봤고, 우선 도시정비형 재개발이잖아요. 도시정비형 재개발이니까 핵심은 뭐죠? 고밀도 개발이죠. 고밀도 개발인데 용적률, 높이 이런 거 규제 완화 확실하게 하겠다. 그리고 복합 개발하겠다. 당연히 도시정비형 재개발이니까 그런 것이고, 그래서 여기서 다루지 않았던 재건축이라든지 일반 재개발이라든지 이런 거는 좀 차후에 서서히 서서히 공개를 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사실 이거 보면은 그 옛날 향수가 좀 느껴지는 게 그 옛날 오세훈 서울시장의 유도정비구역 그 냄새가 좀 나죠?
네,
스물스물.
네,
그 유도정비구역을 대폭 수정 보완한 게 박원순 서울시장의 이 상업지역, 준주거지역, 땅의 용도가 좋은 이 거점 개발, 특히 이제 예를 들면은 청량리 역세권 상업지역의 고밀도 개발 이런 거죠.
네, 네.
그러다가 다시 오세훈 서울시장 시대에 들어서 오세훈 서울시장이 그 옛날 하고 싶었던 도심 개발을 다시 한번 건들려고 한다. 지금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되는데 이게 바로 도심에 대한 내용부터 바로 스타트를 끊었는데 중요한 점은 이게 전혀 새로운 거는 사실 아닙니다. 전혀 새로운 거는 아니고 여기 서울시 홈페이지 2021년 2월 9일자에 정비 예정구역이라고 되어 있는 거 이렇게 살펴보면은 여기에 한양도성 도심부 정비 예정구역이라고 나와 있어요.
네.
이미.
나와 있는데 제한이 많기 때문에 서울시장이라고 하더라도 재개발을 빠르게 진행할 수 없는 것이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해당 이 도시계획에 대한 연구를 누가 했을까요?
네. 네. 네.
박원순 서울시장 시절에 했던 거예요.
네.
그걸 누가 지금 깃발을 꼽으려고 하죠? 오세훈 서울시장이 깃발 한번 꼽아보겠다.
네.
그겁니다. 그래서 사실 제가 서울 관련된 강의에서 여러 번 얘기했지만 도심지역, 상업지역은 쓸모없는 상업지역이다.
네.
그 이유가 그렇게 개발을 하려고 노력했지만 잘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각개전투 가잖아요. 그냥 제한이 없는 바운더리만 고밀도로 그냥 오피스텔 지어버리고 그런 식으로 각개전투를 가는 수밖에 없는 곳인데, 그럼 여기 활성화시키려면은 법률 자체를 뜯어 고쳐야 돼요.
네.
법률 자체를 뜯어 고치고 그 법률에 맞게 대통령령, 이 시행령이나 서울시 조례까지 다 싹 뜯어 고쳐야 아마 가능하지 않을까 싶은데 험난한 길이죠. 험난한 길이지만 이 서울특별시장 광역단체장이 재개발 구역으로 지정만 한다면 불장되겠죠.
네.
단타치기 상당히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상당히 고수의 영역이고 용산에서 우리는 한번 봤잖아요.
네, 그죠.
용산이라는 제한이 많은 동네에 뭔가 권력자의 이슈가 있으니까 확 오르죠. 예, 여기도 마찬가지 가능성이 높은데 잘 보셔야죠.
네.
예.
네. 그래서 이 이미지를 다시 한번 눈에 상기시키면 됩니다. 네. 그래서 2021년 2월 9일자 여기에서 수정 보완해서 나왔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거고요.
네.
네. 그리고 이 정비 가능 구역이 있어요. 그 예정 구역에서 일정 요건을 도달하면 정비구역으로 지정되고 또 정비구역에서 조합 설립 인가로 이렇게 가는 그 단계들이 있잖아요. 이 정비 가능 구역이 굉장히 중요한 게
이게 핵심이에요.
도시 정비형 재개발은 정비 가능 구역으로 이렇게 선정해서 이게 거의 그 옛날 그 오세훈 서울시장 때의 유도 정비구역, 그 한강변에 있는 유도 정비구역을 이렇게 자유롭게 재개발할 수 있게 특별히 인센티브를 부여하고 행정적 요건을 굉장히 빠르게 하겠다 그렇게 했지만은 물론 과거 유도 정비구역이 전부 다 재개발이 된 건 아닙니다. 거의 대부분이 지금 실패를 했고 이게 어쨌든 기회를 준다라는 의미로 그렇게 해석하시면 될 거고요.
네, 그때 당시에 초반에 냄새 맡고 들어가서 단타친 고수들은 돈 많이 벌었는데 그게 실제로 될 거라고 순진하게 생각한 대중들은 권력자가 박원순 서울시장으로 바뀌자마자 싹 다 물리고 실제로 그 옛날 유도정비구역은 90% 이상이 해제됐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서 엄청나게 노후화되고 고립되어 있고 지금도 뭔가 기회를 주고 싶어 하지만 주질 못하고 있죠. 그래서 이거 지금 오세훈 서울시장이 강조하고 있는 거점 지역인데 우리 서집달 회원들은 굉장히 눈에 익숙하죠. 강남 잠실, 수서 문정, 영등포, 여의도, 마곡, 상암, 목동, 이 청량리, 미아, 망우, 창동, 상계 많이 본 곳 아닌가요? 천호, 길동, 동대문, 연신내 이런 곳. 이거 누가 지정한 곳이죠? 박원순 서울시장이 지정한 거점입니다. 그거를 오세훈 서울시장의 업적으로 삼기 위해서 지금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어진 시간이 4년밖에 없죠. 4년 동안 업적을 내세워야 되는데 그러기엔 시간이 너무 짧다. 그래서 기존 거점을 잘 개발해서 본인의 업적으로 완성시킨다. 그게 제가 볼 때 핵심이에요. 그래서 이 정비 가능 구역 선정 이거 나왔다고 해서 다를 게 없습니다. 우리 그 서집달에서 계속 강의 듣고 공부하신 분들은 다 익숙한 지역이에요. 그리고 만약에 상암수색이라는 거점에 대한 강의를 했다면 상암수색 중에서도 투자할 곳이 어디라고 다 핀포인트를 찍어드렸죠.
네.
예.
그래서 지역 균형 발전과 중심지 특성을 고려해서 정비 가능 구역을 최종 선정한 게 11곳인데, 이 11곳에서 예를 들면 마곡, 목동, 그리고 창동 상계가 빠졌으니까 이제는 얘네들이 중요하지 않겠네요라고 해석하는 거는 굉장히 이 도시 기본계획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이 해석하는 거고요. 왜 이거를 뺐냐? 목동 같은 경우는 여기는 재건축 영역이잖아요. 창동 상계도 마찬가지고 재건축 영역이기 때문에 상업지역 고밀도 노후 주거지 재개발이랑 아예 상관없는 지역이기 때문에 뺀 거예요.
관련이 없죠.
네.
그럼 이제 지금은 재개발 관련된 계획만 나왔으면은 아마 2040 계획이 나올 즈음에서는 재건축 영역도 반드시 나올 겁니다.
네. 네.
예.
네, 그래서 이런 통합 마스터 플랜 이렇게 해서 여기 내에 정비구역으로 지정할 만한 곳이 있으면은 정비 예정구역이라는 사전 절차 없이 빠르게 정비구역으로 지정한다. 그렇게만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영등포야 저희가 이 상업지역, 이 준공업지역 굉장히 강조했던 곳이고, 그리고 여기 있는 땅의 가치를 굉장히 높게 이렇게 얘기했고, 그리고 저희가 석양의 연구소에서도 이쪽 지역은 굉장히 많이 다뤘잖아요. 이쪽 지역의 준공업 지역에 어디를 투자하라 이런 것까지 디테일하게 알려줬는데 때마치 여기 정비 가능 구역 내에 포함돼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 다시 복습하시면 될 것이고, 네, 만약에 저희 유튜브 통해서 처음으로 이런 거를 이렇게 좀 보신 분들은 한번 2030 서울시 생활권 계획을 꼼꼼하게 한번 보시고 과연 연관성 있는 지역이 어딘지, 어디를 건들 것인지 이런 것들 한번 이렇게 보시면 돼요. 2030 서울시 생활권 계획을 한번 검색해 보시고, 우리가 투자할 만한 데가 어딘지도 찾아보세요. 거기서 크게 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자, 아래쪽으로 내려보면 예시 그림으로 되어 있는데, 그러면 요 바운더리에만 투자하면 되느냐?
네.
그게 아니겠죠. 계획이 계획으로 끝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네.
여기를 그냥 거점으로 지정하고 실제로 재개발 구역이 지정되는 곳은 여기일 수도 있고 여기가 아닐 수도 있어요.
네.
그래서 그걸 추적을 해야 돼요. 최신 구보시고 최신 용역 발주, 연구 용역 발주하는 내용들, 최신 서울연구원의 자료, 그리고 최신 오세훈 서울시장의 행적을 추적하면서, 그리고 서울시 의회 회의록을 추적하면서 여기 하겠구나, 아니 저기 하겠구나, 그걸 봐야 돼요. 그리고 서울시에서 top-down 방식으로 지정을 할 수도 있지만 제가 볼 때는 구청의 의견을 물어볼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 신속통합계획과 모아타운 방식도 그 방식을 지금 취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아마 해당 자치구청에 물어볼 거예요. 너네 동네 지금 해당 땡땡 거점 주변으로 재개발을 해야 되는데 니네가 볼 때는 어디 해주면 좋겠냐? 우리가 서울시에서 이렇게 가이드라인을 잡았는데 이거 말고 니네가 생각했을 때 1순위는 어디야? 만약에 여기라면은 해당 이 구청장이 여기를 찍었다면은 여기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해당 자치구청에 있는 도시계획도 우린 잘 봐야 돼요.
네.
근데 뭐 어차피 서집달 그 강의에서 이미 다 언급을 다 해드렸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이것도 몇 달 흐르면 다 적중되지 않을까, 그 강의들도 싶습니다.
네. 네.
그래서 새로울 게 없다. 새로울 게 없다. 그리고 여태까지 강조했던 칼럼이나 강의 혹은 제 책에서 강조했던 내용을 서울시장이 인증을 해줬다. 그렇게 구역 지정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도시계획을 봐야 됩니다.
네.
도시계획을.
네.
입지가 아니라 도시계획을 봐야 된다.
네.
예.
그리고 뭐 여담으로 또 하나 얘기하자면 정비 가능 구역 이렇게 됐으니까 여기 통 재개발하겠는데 그렇게 또 해석하시면 안 되고, 이 정비 가능 구역이 있으면은 이거를 소규모 필지 단위로 개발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중규모 이상의 그런 복합 개발을 할 수도 있고, 물론 대규모 재개발도 가능은 합니다. 어쨌거나 기본적인 거는 노후도 요건이라든지 그런 그 재개발의 필수 요건을 굉장히 따진 다음에 노후도가 살짝 모자른 데는 소규모 필지 단위로 개발할 수도 있고 그렇거든요. 뭐 대표적인 예로 이 동대문 지역 중심 같은 경우 이렇게 짜그만하게 된 게 이 공공재개발 구역인데, 이 숭인동 공공재개발 구역 뭐 여기를 뭐 밀어주겠다 그렇게는 할 수 있죠. 그렇게 할 수 있고, 그리고 아까 그 처음에 그 도심부 같은 경우 창신동이라고 되어 있는 이쪽 구역은 저희가 이미 창신동 도시정비형 재개발 이미 설명드렸어요. 그래서 이 도시정비형 재개발이 전부 다 통으로 재개발하느냐 그런 것도 아니고요. 어떤 구역은 중규모 단위 고밀도 개발을 이렇게 하는데 어떤 단위는 완전히 소규모 단위 개발로 이렇게 하는 것도 있어요.
네.
그래서 충신동 이렇게 됐으니까 야 여기 재개발 이 통단위로 하겠네. 와 뉴타운 부활인가 그렇게 해석하는 게 아니라 여기 내에서도 구체적으로 실질적으로 개발 가능한 그런 것들은 다 용역 발주해 놓겠죠. 그래서 저희가 계속 그 최신 그런 고시문들을 다운로드 받고 그리고 현장 조사하면서 추적하고 추적하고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네.
자, 아래쪽으로 쭉 내려보면은 중공업지역 나와 있는데 워낙 중요해서 워낙 설명을 많이 했기 때문에 사실 설명 안 하고 넘어가려고 했는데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는 게 이 성수동 같은 경우 보면은 그야말로 50층 고밀도 오세훈 서울시장 되면 50층 고밀도 개발 되겠구나 기대하고 있는 성수 전략정비구역에 대한 언급은 전혀 없죠.
네. 네. 네.
이 도시계획상 보면은 최근에 오세훈 서울시장이 발표한 해당 도시계획을 보면은 전혀 없어요. 그리고 지금 어디를 언급하고 있죠? 성수동 내에서는 중공업지역, 요 땅을 지금 언급하고 있잖아요. 요 바운더리를 지금 언급하고 있는데 이 바운더리가 최근에 지금 서집달에 올린 성수동의 홍익연립이나 기타 등등의 중공업지역 연립들이 몰려있는 곳이죠.
네.
평당 1억 2천에 팔려있던 왜 팔렸을까요? 서울시에서 밀어주는 땅이니까 디벨롭 애들이 개발을 하는 거예요. 근데 서울시에서 여기를 이렇게 바운더리를 쳐놨잖아요.
네.
두 번째 구로구, 여기도 적중지역이죠. 신도림, 이 신도림 역세권 뒤쪽으로 그 미성아파트 재건축도 있고 그 옆에 있는 신도림 도시환경정비사업, 여기 구로구 강의 할 때마다 1순위로 항상 얘기하는 곳인데 여기 지금 서울시 최근에 재개발 관련된 이 도시계획의 지정, 표시가 되어 있다.
네.
그래서 여기도 아주 유망하다. 그리고 이 문래동, 영등포구 문래동 같은데 요 구역도 2년 전 강의에서 언급했던 곳이고 지금 서울시에서도 중요하게 쳐다보고 있다. 그래서 이 준공업지역 개발은 영등포구만 놓고 보면은 영등포 역세권 주변에 있는 이 당산, 양평부터 개발하고 지금 아래쪽으로 내려오고 있어요. 지금 이제는 신안산선 개통공사와 더불어서 문래동 이쪽도 지금 이제 기회를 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네.
그래서 위에 있는 성동구 이 성수동은 정비 예정구역으로 표시가 되어 있고, 영등포구 문래동은 정비구역, 구로구 이 신도림동도 정비구역으로 표시가 되어 있죠.
네.
자, 더 잘 밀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왜? 여긴 거점이기 때문에.
네.
자,
네. 그래서 여기에서도 또 이렇게 보여드리자면 또 설명할 게 성수동 2가 301-27번지 일대에서 이렇게 또 해서 재개발합니다. 이거 절대로 아닙니다. 네, 절대로 아니고, 네.
근데 화가들은 그렇게 선동할 가능성은 높죠.
네.
근데 우리 같은 사람들은 순진하게 속아 넘어가면 안 되겠죠.
네. 그래서 야, 대규모 재개발을 합니다. 이렇게 선동해서 낚이지 마시고요. 여기 내에 만약에 재개발이 최종적으로 안 된다 하더라도 예를 들면 홍익빌라처럼 구축 연립주택이나 아니면은 구축 단독 다가구나 건물이나 이런 것들을 사야겠다 그렇게 생각을 해야지, 여기 있는 근생, 그 업자가 만든 근생 이런 걸 사거나 신축 빌라를 사거나 이런 거를 사는 게 절대로 아닙니다. 망가질 수도 있어요. 이미 여기 같은 경우는 디벨롭에 의해서 별도의 개발이 활발하기 때문에 그거를 고려해서 어느 필지는 소규모 개발로 이렇게 하고 어느 필지는 존치로 또 놔두고 어느 필지는 중규모 단위의 이런 개발을 할 수도 있고 그 고밀도 개발을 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다양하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아, 옛날 뉴타운처럼 이 바운더리 전체로 뉴타운 개발하겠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절대 절대 안 됩니다. 이거 진짜 이거 강조해야 돼요. 계속 강조를 하는데 끝까지 이거는 좀 기억에 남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확실한 건 국민의힘 대통령 시대가 오더라도 기존 서울시 도시계획에 따라 강남 3구는 찍어 누르고 있고 강남 이외의 지역을 균형 발전을 하고 있는 그 도시계획을 그대로 승계하고 있다.
네. 네. 네.
그겁니다.
네.
그래서 사실은 크게 바뀐 게 없어요. 약간 이 수정 변경을 할 수 있어요. 본인들의 당의 그 성격에 맞게 약간 수정 보완은 할 수 있지만 아예 판을 뒤엎고 그럴 제가 볼 때 시간도 없어요. 판을 뒤엎고 그럴 시간도 없어서 이거 그대로 가면서 차라리 이 해당 지역에 내 깃발을 꼽는 게 더 효율적인 정치이지 않을까 싶어요.
네.
오세훈 서울시장이나 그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는 그런 식으로 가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결론, 바뀐 건 별로 없다.
네.
그리고 과거 그 오세훈 서울시장이 꿈이었던 도심 관련된 개발, 이번에도 역시 한번 시도는 한다. 근데 오세훈 서울시장의 속마음은 자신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뭐랄까 옛날에도 주장했고 그 사이에 엄청나게 슬럼화 됐으니까 제가 볼 때는 잘 될 가능성은 그렇게 커 보이지 않는다. 차라리 오세훈 서울시장이 도심을 외치더라도 그 이외의 거점에서 돈 버는 게 훨씬 더 안전하다. 제가 볼 때.
네, 그렇습니다.
예.
뭐 여기 도심에 대해서 전폭적으로 밀어주지만 뭐 다른 지역 중에 디벨롭이 굉장히 활발한 지역을 노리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 보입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 많아요. 그리고 이제 이건 재개발만 나온 거고 조만간 이제 재건축 관련된 도시계획도 또 나오겠죠? 그러면 이제 지금 이미 얘가 기출문제잖아요. 재개발 관련된 도시계획도 박원순 서울시장 때 도시계획 그대로 카피했어요. 지금 2030 계획.
네,
자, 그러면 재건축 관련된 도시계획을 새로 만들까요? 그러지 않을 거예요.
네, 그렇죠.
박원순 서울시장 때 2030 계획의 재건축 파트편을 그대로 카피하고 수정 보완할 겁니다.
네,
그러면 서울 관문입지 사이드 지역의 택지개발지구에 있던 이 재건축 아파트들, 뭐 월계동의 미미삼이나 상계주공, 창동주공이나 월계주공이나 번동주공이나 저기 방화 시영아파트나 가양 시영단지들, 이런 애들 기회 그냥 계속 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네,
구로주공이나 뭐 이런 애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어쨌든 최신 나오는 구보시고 계속 우리가 모니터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